하나님의 불이 마음 성전에 떨어질 때 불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불을 심판의 불로만 압니다. 그러나 그 불은 영광의 불입니다. 이 불이 우리 마음 성전에 떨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면 귀신이 비명을 지르며 떠나고 내 영혼이 정화됩니다. 불은 단순히 뜨거운 감정이 아닙니다. 그 불이 떨어질 때 내 안의 결박이 박살나고 죄악이 무너지고 점과 흠까지 다 사라집니다. 엘리야 때의 불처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는 항상 하늘의 불이 임한 제사였습니다. 1. 마음 성전에 불이 떨어져야 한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불은 마음 성전에 임하는 불입니다. 그 불이 임하면 귀신이 떠나가고 욕심이 녹아지고 순수한 거룩의 불만 타오릅니다. 이 불은 내 마음의 욕심, 더러움, 교만을 태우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도록 만듭니다. 우리는 이 불을 갈망해야 합니다. 그림으로 그려보고 마음으로 상상하며 주여, 내 마음 성전에 불을 떨어뜨려 주소서. 이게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2. 불은 하나님의 사랑이며 삶의 초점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눈과 귀와 생각을 주신 이유는 세상에 성공하라고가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돈, 권력, 명예 다 지나갑니다. 사람이 아무리 세상에서 높아져도 하나님 없이는 지옥입니다. 진짜 인생의 초점은 오직 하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하며 그분의 사랑에 초점 맞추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 사랑이 내 안에서 활성화되고 그 사랑이 흘러나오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입니다. 3. 하나님은 불이 있는 사람을 찾으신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불이 있는가를 보십니다. 많이 일했는지 얼마나 뛰어났는지가 아니라 불이 살아있느냐를 보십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로 만드시기 위함입니다. 그분께 충성하고 감사하며 작은 일에도 기뻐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세상적 스펙, 학벌, 가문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윗도 여덟째 막내로 무시받았지만 그 마음이 하나님께 불타 있었기 때문에 택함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그 마음이 불타고 있는가, 그게 핵심입니다. 4. 불이 약하면 다시 사모하라. 불이 떨어졌는데도 아직 괴롭습니까? 그건 불이 약해서입니다. 더 강한 불이 필요합니다. 불이 세게 떨어지면 귀신이 견디지 못합니다. 성령의 불은 사랑의 불, 거룩의 불, 성화의 불, 그리고 영광의 불입니다. 이 불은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죄와 미움을 녹이며 죽은 신앙을 다시 살립니다. 부흥의 불이 떨어질 때 냉랭했던 영혼이 눈물로 회복되고 죽은 예배가 다시 살아납니다. 5. 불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다. 내가 불을 던지러 왔노라. 누가복음 12장 49절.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리라. 마태복음 3장 11절. 주님이 오신 목적은 윤리나 도덕을 가르치러가 아닙니다. 불을 던지러 오셨습니다. 이 불은 파괴의 불이 아니라 사랑과 거룩의 불입니다. 예수님은 철학 교수가 아닙니다. 그분은 하늘의 불을 주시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교인이 아니라 불받은 사람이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 사람이 많아도 불이 없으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불이 없으면 찬양도, 기도도, 열정도 다 식어버립니다.
6. 성령의 불은 죄와 귀신을 태우는 불이다. 이 불이 떨어질 때 귀신이 달아납니다. 불이 없는 사람은 귀신의 말을 듣습니다. 성령의 말은 믿음과 소망을 주지만 귀신의 말은 불안과 슬픔과 낙심을 줍니다. 그러므로 불을 받아야 합니다. 무릎을 꿇고 선포하십시오. 나는 새 사람이다. 사탄아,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이 고백이 바로 불의 명령입니다. 그 순간 귀신은 떠나갑니다. 불이 임하면 내 가정이 태워지고 교회가 변화되고 죽었던 영혼이 부활합니다. 7. 불은 사랑이며 변화의 핵심이다. 사람의 변화는 사랑으로만 가능합니다. 완전한 변화는 사랑의 불이 떨어질 때 일어납니다. 그 불이 강할수록 죄는 사라지고 내 안의 옛사람은 완전히 죽습니다. 성령의 불은 내 속의 교만과 정욕을 태우는 유일한 해답입니다. 이건 이론이 아닙니다. 받아야 합니다. 경험해야 살아납니다. 8. 불의 사람으로 서라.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불의 사람이 될지어다. 이 불은 한 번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받아야 하고 계속 활성화되어야 합니다. 당신이 대화만 해도 옆 사람이 불을 느끼고 귀신이 떠나가야 합니다. 그게 불의 사람입니다. 기도문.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역대하 7장의 솔로몬 성전에 떨어졌던 그 불이 우리 마음 성전에 떨어지게 하소서. 우리 안에 있던 더러움이 다 사라지고 성령의 불이 활활 타오르게 하소서. 이제 귀신은 떠났습니다. 슬픔과 묶임은 사라졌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사랑의 불, 영광의 불, 거룩의 불로 우리를 새롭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